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고린도전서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한 절씩 번갈아 가시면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봉독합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함께 읽습니다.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아멘. 말씀의 제목도 함께 읽습니다. 만족하는 믿음이란. 네, 만족하는 믿음이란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혹시 저는 중국에 가본 적이 없는데 혹시 중국에 가보신 분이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중국에는 어, 대중교통수단이 자전거라고 합니다. 어, 그래서 자전거 때문에 어, 많은 일화들이 있는데 어느 날 어, 자기 집 담벼락에 자전거를 누가 주차를 시켜놓은 집주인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발견을 하고 어, 얘기를 왜 여기다 세웁니까? 그랬더니 이제 출퇴근을 해야 되는데 자전거를 세울 데가 없어가지고 세웠습니다. 좀 봐주십시오. 그래가지고 그 주인이 선한 마음으로 그러면 출퇴근할 때만 여기다 자전거를 세우십시오. 그랬더니 이제 이게 어, 소문이 나가지고 그 주변의 사람들이 다 자전거를 한 대 한 대 갖다 세워놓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자전거 도매상처럼 그 수십 대 자전거가 그 담벼락에 섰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인이 이건 아니다 싶어서 이제 그 사람들에게 제발 자전거 여기다 세우지 말라고 막 부탁을 사정을 했는데도 말은 그냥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지만 가보면 오, 자전거가 더 늘어나 있고 더 늘어나 있고 막 체인까지 채워져 있고 막 그렇게 되어 있는 것을 보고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이 주인이 이렇게 딱 벽에다가 한 문구를 적었더니 그날 이후에 자전거가 싹 다 사라졌다고 합니다. 여러분 같으면 거기에 뭐라고 적어 놓으셨을 것 같습니까? 네? 판매합니다. 아, 비슷했지만 조금. 네. 오늘부터 이 자전거들은 공짜입니다. 마음껏 가져다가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라고 적었더니 정말 거짓말같이 한순간에 그 많은 자전거가 사라졌다고 합니다. 사람들의 욕심과 그 만족함에는 끝이 없습니다.
남들의 선행도 또 배려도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악용되는 경우도 있고, 오늘 제가 함께 마-, 나누고 말씀드릴 이 만족함이라는 거에 대해서는 우리 인간들이 채울 수 없는 영역이라는 겁니다. 제가 요즘에 반복해서 이 믿음, 믿음이라는 주제로 설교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지지난주에는 제가 우리가 믿음을 강하고 크게 넓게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한다? 우리 기도와 관심의 영역과 폭을 넓혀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다 처음 듣는 것처럼. 네, 그렇죠. 지난주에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건강한 믿음이란 무엇인가를 말씀을 드렸고, 일상생활에서 상식적인 믿음을 가져라. 그리고 어딜 감히 이것이 아니라 그럴 수도 있지. 자, 따라해 보실까요? 그럴 수도 있지.
그럴 수도 있지.
네, 그겁니다. 그럴 수도 있지라는 마음으로 우리가 살아야 건강한 믿음을 유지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세 번째 시리즈로 만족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믿음을 가져야 하는가, 어, 자료와 또 여러 가지 설교와 찾다가 분당 우리 교회 이찬수 목사님의 설교 중에서 이런 표현을 하셨는데 무척 공감이 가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첫 번째 같이 좀 읽어볼까요? 네, 시작. 지나친 자기 중심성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만족하는 믿음을 갖기 위해서는 지나친 자기 중심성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창세기 삼 장 육 절에 보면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아담과 하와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씀인데, 이 사과가 선악과, 선악과가 다른 사과나무와 다른 사과와 다르게 독보적으로 정말 특출나고 아름답고 영롱해서 그래서 아담과 하와 그 사과를 먹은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 장 구 절 말씀에 보면 같이 좀 읽어볼까요? 창세기 이 장 구 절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아멘. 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셨다. 선악과 하나만 좋은 나무입니까? 좋은 열매입니까? 아니죠. 하나님께서는 이미 에덴 동산에 선악과를 만드실 때 그 나무만 특별하게 아름답고 훌륭하게 맛있게 만드신 것이 아니라 그 땅 주변 전체의 동산에 수많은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한 탐스러운 사과나무를 다 만들어 놓으신 겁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 하나에 집중하지 않았더라도 모든 나무가 이미 다 매력적이고 이미 다 부족함이 없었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기를 원하는 것은 아담과 하와는 환경이 나빠서 타락한 것이 아닙니다. 상황 때문에 타락한 것이 아니라 감사하지 못해서, 만족하지 못해서 타락한 것입니다. 감사하지 못하고 만족하지 못해서. 유명한 신학자인 라인홀드 니버는 이 부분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아담과 하와가 첫 인간이 저지른 이 범죄의 핵심은 교만이었다. 하나님처럼 되고 싶은 교만이었고 그 본질은 자기 중심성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아담과 하와가 왜 무너졌는가? 유난히 먹음직스러운 그 선악과 그거를 못 먹게 해가지고 참다 참다 참다가 그렇게 먹은 게 아니라 그 본질이 자기 중심성이기 때문이라고 정의합니다. 여러분, 자기 중심성의 가장 강력한 특징은 자기의 만족을 빼앗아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지나친 자기 중심을 가진 사람들은 인생에는 만족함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부부간에 자주 다투는 경우를 보면 어느 한쪽이 잘못을 했더라도 그 근원적으로는 어떤 경우도 만족함이 채워지지 않는 자기 중심성이 밑바탕에 깔려있기 때문인지 한번 돌아보셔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또 반복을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우리 교회 세 가지 목적이 있죠. 일일, 자 해볼까요? 시작. 일일 새벽 예배, 일 인, 그 다음에 일 회 할렐루야.
성경 통독.
네, 잊지 않으셨군요. 일일 새벽 예배, 일 인 복음 전도, 일 회 성경 통독. 우리가 이렇게 계속해서 말씀을 먹고 마시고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우리 속회가, 우리 교회가 행해지는 모든 것에 만약에 여러분들에게 스스로의 만족함이 없, 없다면, 불평이 있다면, 물론 교회나 목사가 갖고 있는 어, 뭐 부족함이나 약점도 있겠지만 그 전에 점검해야 할 것은 내 안에 있는 불만족, 불평들이 이것이 지나친 과한 자기 중심성에서 나온 게 아닌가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앞에 화면을 같이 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지나친 자기 중심성은 만족함을 빼앗아 버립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시작. 지나친 자기 중심성은 만족함을 빼앗아 버립니다. 여러분, 제가 두려운 것은 이 사단이 아담과 하와를 공격했던 이 사단이 공격할 때 쓰던 그 무기들을 가지고 오늘날 저와 여러분을 공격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을 인용해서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 사 절을 같이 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 사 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세에는 반드시 고통하는 때가 오는데 그 첫 번째 이유가, 그 이유 열매가, 아니, 이유가 자기를 사랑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돈을 사랑하고, 그리고 여러 가지 말씀에 쭉 열거를 하다가 마지막 사 절에 보면 조급하고 자만하고 쾌락 사랑하기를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여. 사람들이 자기를 너무나 사랑하여서 지나친 자기 중심주의 때문에 결국 말세의 고통을 당하게 되는 겁니다. 아까 제가 아담과 하와가 실족해서 넘어진 게 본질이 아니라 그것이 이유는 자기 중심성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자기 중심성은 만족할 줄 모르는 특징을 갖고 있다면 오늘 사단이 우리를 공격하는 무기는 똑같습니다. 조금 전에 디모데후서 말씀처럼 지나친 자기 사랑, 돈 사랑, 쾌락 사랑입니다. 쾌락을 사랑하는 것. 이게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의 현실이 아니겠습니까? 제가 요즘에 유튜브를 보다가 좀 충격을 받은 하나의 영상이 있습니다. 어, 미국의 마약거리, 좀비거리라고 쳐보시면 어, 영화인지 이것이 현실인지 정말 놀랍고 충격적이고 두려운 것을 보게 됩니다. 뭐 필라델피아, 켄싱턴 이런 데 가보면 마, 마네킹처럼 굳어진 몸을 가지고 눈동자가 풀리고 뭐 침을 흘리면서 그 자리에서 노숙인도 아닌 멀쩡하게 생긴 사람들이 어, 그렇게 좀비처럼 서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쾌락을 찾다가 찾다가 쾌락을 구하다 구하다 어떤 것으로도 채워지지 않기 때문에 약에 손대고 뭐 펜타닐 같은 그런 마약으로 좀비처럼 거리를 떠돌다가 죽어가는 불쌍한 영혼들이 있는 것이 우리들이 살고 있는 현실입니다. 이 어떤 것으로도 채워지지 않기 때문에 쾌락을 추구하고 쾌락을 더 추구하고 또 쾌락을 추구하고 그러다가 이렇게 망가지고 죽음과 사망의 길로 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함께 나눈 본문의 말씀 고린도전서 십삼 장 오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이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함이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것이 이 사단의 공격에 대한 우리들의 방어의 무기입니다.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내가 지금 현실에 만족하고 있고 현실에 너무나 감사하고 행복해하고 있는데 무엇이 문제겠습니까?
난 내 남편으로 만족하고 내 아내로 만족하고 있는데 사탄이 무엇을 공격하겠습니까? 아무리 예쁜 여자가 들이대도, 아무리 아름다운 사람이 있어도 내 아내로 만족하는데, 또 사탄이 아무리 큰 돈으로 유혹을 해도 딱 한 번만 눈 감고 함께 사기치면 몇백억을 준다고 해도 지금 내가 갖고 있는 것에 내 집과 내 차와 내 모든 것에 만족하고 사는데 사단이 뭘로 그 사람을 공격하겠냔 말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사단은 인터넷과 미디어 같은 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끊임없이 공격을 합니다. 너 자신을 더 사랑해. 남들하고 똑같이 살아. 누가 성공했으면, 누가 샀으면, 누가 가졌으면 너도 그렇게 해서 사는 것이 진짜 만족이고 행복이야 라고 계속해서 우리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세상과 사단에 놀아나고 있는 겁니다. 말씀으로 돌아가 왜 꼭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는 선악과에만 관심이 가고 왜 그 선악과에만 우리는 자꾸 집중하려고 하는 것입니까? 다시 한번 반복해서 읽습니다. 창세기 이 장 구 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셨다. 아멘. 우리가 조금만 시선을 달리하고 우리의 삶의 목적과 계획을 달리해서 주변을 돌아보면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 주변에 보암직하고 먹음직하고 갖고 싶은 많은 생명의 성, 선악과 생명나무들을, 사과나무들을 우리 주변에 심어 놓으셨다는 겁니다. 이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게 되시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는 것, 그래서 지금 내가 갖고 내가 하고 있는 모든 것에 만족하며 사는 것, 이것이 진정한 만족하는 믿음의 삶일 줄 믿습니다.
아멘.
제가 지난주에 캄보디아 우리 성, 우리 교회에서 후원하는 김태일 선교사님과 대화를 했습니다. 어, 영상 통화를 이런저런 통화를 하면서 어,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는데 어, 정말 큰 은혜와 기쁨과 감사를 경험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선교사님이 마지막에 이렇게 저에게 웃으시면서 말씀하시더라고요. 목사님, 저희는 항상 행복합니다. 목사님, 저희는 항상 행복하고요, 항상 즐겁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근데 그 표정이나 말투가 있잖아요. 그냥 의례하는 인사가 아니라 정말 너무 기쁘고 감사해서 하시는 그런 말씀입니다. 왜 대부분의 선교사님들이 행복할까요? 대부분 선교사님들은 아시겠지만 힘들고 어렵고 또 열악한 환경에서 살아가시는 분인데 그분들의 말씀 나누고 또 그분들의 목회와 삶의 현장을 보면 행복하고 기쁨과 기대함으로 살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마 그분들도 마찬가지지만 그분들이 한국에서 목회하고 그렇게 살아도 충분히 더 잘 살고 더 잘 먹고 살겠지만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않기 때문에.
나를 사랑하는 거 좋습니다. 그러나 나만 사랑하면 안 됩니다. 소유하신 그 믿음이 나 하나로 끝나지 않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하고 기도합니다. 만족하는 믿음, 만족하는 인생을 살기를 원하신다면 오늘 제가 드리는 이 말씀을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하시고 내 삶과 내 인생과 믿음에 한번 비교해 보시면서 다시 한번 만족하는 건강한 믿음에 대해서 깊게 기도해 보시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자, 두 번째 함께 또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님과 가까운 곳에 머물러야 합니다. 자, 만족하는 믿음을 갖기 위해서는 예수님과 가까운 곳에 머무르시기 바랍니다. 성경을 보면 병행본문인 마태복음 이십칠 장, 마가복음 십오 장, 누가복음 이십삼 장에 똑같이 기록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마지막 장면입니다. 그리고 그 장면이 등장하고 마지막에 그 동일한 한 명의 포커스의 인물을 맞춥니다. 정확한 이름은 우리가 알지 못하나 기록되지 않았으나 그는 바로 로마의 백부장입니다. 로마의 백부장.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가장 가까이에서 예수님의 그 마지막 모습을 본 로마의 백부장. 그 사람의 하는 일은 유대인을 처형하는 일입니다. 저 그림과 같이 매일같이 십자가에 달려 죽어가는 사람들, 죽여, 뭐 박아, 치워, 이것이 그의 일이었다는 겁니다. 그날도 마찬가지로 변함없이 부하들을 시켜서 예수님의 옷을 벗기고 찢기고 채찍질을 시켰을 겁니다. 그리고 삼 세기 역자, 역사학자인 유세비우스는 이 채찍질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예수의 혈관이 그대로 드러났고 근육과 창자가 밖으로 튀어나왔다. 어떤 분은 굳이 이렇게까지 예수의 마지막 모습을 비참하게 표현해야 하나라고 반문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 저와 여러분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였는지를 우리가 깨달아 알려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어떠한 고통을 견뎌내셨는지 그것을 알아야 합니다. 봐야 합니다. 느끼고 가까이에서 그것을 경험해야 합니다. 그 고통의 깊이가 저와 여러분을 향한 예수님의 사랑의 깊이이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그 백부장에게는 처음에 예수란 존재가 그냥 무의미한 존재였을 겁니다. 그냥 어 이제 곧 와서 십자가에 달려 죽을 한 사람, 평상시와 똑같은 한 사람. 어쩔 수 없이 그곳에 서 있었을 것이고 어 예수를 죽여라 라고 명령을 했을 겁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의 십자가 가장 가까운 곳에서 그 로마 백부장의 변화가 시작이 됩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삼십구 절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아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아멘. 이 백부장에게 아무 의미 없던 예수입니다. 그냥 조금 있으면 죽이, 죽임을 당한 그냥 처형할 사람 한 명이었을 뿐인데 그 숨지시는 모습을 보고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마지막 순간을 보고 백부장은 예수님을 인정하게 됩니다. 무엇 때문에 예수님을 인정할까요? 예수님의 돌아가신 방식 때문입니다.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매일같이 그 사람을 죽이던 처형하던 백부장의 눈에는 지금까지 예수 그리스도처럼 죽은 사람이 없었습니다. 여러분, 일반적인 사람들이 어떻게 죽습니까? 나 살려달라고, 나 용서해달라고, 나 구해달라고 울며 불며 애원하지 않습니까? 또 어떤 사람은 그럴 겁니다. 욕하고 화내고 저주하고 그러면서 죽을 텐데 예수님은 어떻게 돌아가셨습니까? 아버지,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자기의 혈관이 터지고요, 근육이 찢어지고 창자가 튀어나오는 고통을 겪으면서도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하신 마지막 말씀입니다. 아버지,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도대체 누가 저 여러분들을 그렇게 사랑하겠습니까? 마지막 순간까지 이들을 용서해달라 기도할 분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것을 우리는 오늘 다시 한번 깨닫고 고백하고 인정하고 돌아가야 합니다. 백부장이 예수님과 가장 가까운 곳에서 그 음성을 듣고 그 장면을 보고 경험했기 때문에 백부장은 이방인 최초의 순교자가 될 수 있었고 이방인 최초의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었고 인정하게 되고 변화가 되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분이신 줄을 깨닫고 믿고 인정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이 어떤 일을 했든, 지난주에 어떤 죄를 지었든, 어제 무슨 일이 있었든 변함없이 저와 여러분들을 변함없이 계속해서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분 가장 가까운 곁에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우리 좋은교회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떠올리면서 기도했습니다. 우리 좋은감리교회가, 우리 함께하는 우리 모두가 한 사람 한 사람이 정말 예수님 가까이에서 예수님의 사랑을 받으면서 그렇게 살면 너무나 좋겠다.
아멘.
그러므로 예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는, 예수님의 눈을 바라볼 수 있는 그곳으로 나아가게 되시기를, 찾게 되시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랬을 때 진정한 감사와 기쁨과 만족한 믿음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저는 목회하면서 사람 때문에, 어떤 조직 때문에, 행정이나 프로그램 같은 것 때문에 교회를 떠나겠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은 붙잡지 않습니다. 아, 붙잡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붙잡습니다. 그런데 제가 어떤 사람을 절대 붙잡지 않느냐? 예배나 찬양이나 설교에서 은혜를 받지 못합니다. 그런 분이 있다면 저는 그분을 잡지 못합니다. 예수님을 온전히 만나고 느끼고 기쁨과 감사함으로 예배할 수 있는 다른 곳으로 찾아가셔도 됩니다. 이것은 진심으로 드리는 저의 마음의 말씀입니다. 교만함이 아닙니다. 배척이 아닙니다. 정말 그 성도를 향한 진실한 마음의 고백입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나누고 뭐 일주일을 이렇게 지내면서 최소한 저는 제 믿음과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다른 목사님들의 설교 예배 실황 최소한 일주일에 다섯 편 이상을 봅니다. 책도 읽고 자료도 찾고 우리 함께 나누는 매일 성경통독 올려드리는 본문 빠지지 않고 봅니다. 어떤 분은 저한테 얘기하십니다. 목사님, 옛날에 비해서 찬양을 잘하시네요. 제가 여러분 찬양을 잘합니까? 못하죠? 압니다. 저 악보도 볼 줄 모르고 음치 박치입니다. 왜 제가 찬양할 수 있겠습니까? 일주일 내내 이번 주에 부를 찬양을 계속해서 듣습니다. 계속해서 반복합니다. 꽃에 물을 주면서도 찬양을 듣고 차에서 운전할 때도 찬양을 듣고, 제가 안타까운 사실은 그 은혜와 축복과 사랑의 숨결의 자리를 내가 스스로 찾아보지도 아니하고 그 길을 가지도 아니하고 나오지도 않고 기도하지도 않으며 이렇게 말합니다. 난 내 믿음과 내 인생의 만족함이 없습니다. 나는 왜 예수를 못 만날까요? 나는 왜 다른 사람들처럼 기쁨과 행복함으로 살아갈 수 없을까요? 왜 우리 교회는, 우리 목사는 나를 위해 노력하지 않습니까? 라고 혹시나 그런 마음들이 있으시다면 그에 대한 대답을 오늘 이 로마의 백부장에게서 찾게 되시기를 깨닫고 다시 한번 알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어떻게 하면 만족한 믿음 생활을 할 수 있을까? 첫째, 지나친 자기 중심성을 버리시면 됩니다.
나를 사랑하지 말라가 아닙니다. 나만 사랑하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시고 자신의 유익만을 구하지 않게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게 살다 보면 놀라운 기쁨, 감사, 축복이 반드시 넘쳐날 것입니다. 두 번째, 예수님 가까운 자리로 나아가십시오. 아무리 훌륭한 목사, 아무리 대단한 교회, 아무리 좋은 프로그램이 있다 할지라도 내가 안 하면 못합니다. 그만입니다. 가까이 그 자리로 찾아 나아가십시오. 그렇게 한다면 로마의 백부장처럼 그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할렐루야. 같이 저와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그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아멘.
아멘.
이 고백이 우리의 삶과 믿음에 반드시 넘쳐나게 될 것입니다.
아멘.
깨달으시고 또 회개하시고 결단하시며 오늘 이 예배 마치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영상 하나 보시고 함께 찬양하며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